RIIZE가 가장 빛나는 곳 멜론 스포트라이트에서 인사드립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RIIZE입니다.
바로 오늘 RIIZE의 새로운 싱글 Fame이 공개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들으셨나요?
예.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스포트라이트 하고 싶은 순간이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멜론 스포트라이트 인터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Yes.
Fame 준비 기간 중 가장 스포트라이트 하고 싶은 순간은? 저는 이번 개인적으로 약간 녹음 스포트라이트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좀 새로운 스타일로 저희가 녹음을 해가지고 멤버 모두 다 즐겁게 녹음했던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이번 안무에 계속 더 좋은 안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되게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어떤 안무가 좋을지 되게 수정도 많았고 해서 그런 부분이 좀 스포트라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타이틀곡 Fame을 5글자로 표현해 본다면 그러면은 저는 Fame은 좋다로 하겠습니다.
명예보단 love.
Love가 한 글자야?
Love 한
Love, love로.
영어 love이죠.
Love.
영어 love.
Love.
영어 love.
명성과 사랑으로 하겠습니다.
댐브에 집중.
오, nice. 춤과 노래로 같이 발세라는 뜻이.
Shout out for your name.
Shout loud for your name.
Name은 두 글자인데?
Name.
네.
Fame 안무 중 가장 스포트라이트 하고 싶은 안무는 당연히 이 댐브에서 이렇게 치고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가 진짜 멋있고 멋있습니다.
7, 8.
이런 파트입니다.
따라할 수 있으면 따라해보세요. 수록곡 Something's in the Water, Sticky Like 중 one pick을 골라본다면? 저는 Sticky Like 하겠습니다. 이게 가사도 너무 예쁘고요. 뭔가 시원시원하고 감성적인 느낌? 이 비트도 너무너무 좋고 그래서 좋아합니다.
Something in the Water는 약간 이번 이 싱글의 theme 약간 잘 표현되는 곡이라고 생각해서 저희도 이런 Something in the Water 같은 곡도 처음 도전해보는 것 같기도 해서 제 pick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Sticky Like 좋아하는데 굉장히 제 취향의 곡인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
저도 Sticky Like 좋아합니다.
저는 Sticky Like, Sticky Like인데 되게 이게 약간 드라이브하면서 들어도 좋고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노래라서 골랐습니다.
저는 Something's in the Water가 좋은데요.
오.
RIIZE 진짜 안 해본 곡이기도 하고 저희도 녹음하면서 되게 처음 해보는 느낌이라 골랐습니다.
이번 Fame 활동에서 가장 스포트라이트 해주고 싶은 멤버는?
아무래도 그 댐브 부분이 되게 파워풀하고 강렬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거기서 딱 타로 형이 잘 해주기 때문에 가장 spotlight 해주고 싶었어요.
그렇다면 저는 앤톤인데요. 저도 앤톤이 그 인트로 부분에 They don't really love me 하는 부분이 되게 앤톤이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번에 약간 텍스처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포트라이트 하고 싶습니다.
저는 전원이에요. 왜냐하면 이번에 진짜 보시면 알 거예요. 왜 전원이라고 얘기하는지.
저는 앤톤이요.
오.
이번 싱글 준비하면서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정말 거기서 멋있다고 느꼈어요.
저도 앤톤으로 뽑겠습니다. 앤톤이가 이 곡을 가장 뭔가 잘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전원 하겠습니다. 뭔가 새로운 컨셉으로 다 잘 해낼 것 같아서 신선하지 않을까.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Spotlight 하고 싶은 오늘의 TMI는 어제 TMI이긴 한데 어제도 저희 Fame 안무 연습도 열심히 했는데 중간 잠깐 쉬는 시간에 제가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원빈이 형한테 걸려가지고 단톡방에 이렇게 원빈이 형이 폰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찍어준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세상에 공개할 수 없는 그런 거라 그런 TMI를 말하고 싶었습니다.
왜 찍었어요? 아, 콜렉션.
멤버들을 좋아해서 다 모으고 있어, 자는 모습.
폰 절대 떨어뜨리지 마요. <laughs> 알았죠?
저는 아까 전에 아침 먹는데 성찬이 형이 정말 맛있는 음식을 시켰더라고요.
오.
짜장라면.
오.
짜장라면을 시켰어요. 너무 맛있어서 성찬이 형보다 제가 더 많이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저는 오늘 TMI는 제가 오늘 밥을 시켰는데 좀 굉장히 상반되는 두 개의 음식을 시켰어요. 하나는 라면을 시키고 하나는 샐러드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먹었습니다.
와우. 오늘 저는 아침부터 유노윤호 선배님이랑 춤을 춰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완전.
아침에 오랜만에 케밥을 시켜서 먹었는데,
아, 브리또 아니었어?
아니 케밥 맛있더라고.
저는 멤버들보다 좀 더 빨리 염색하고 왔어.
공개?
어?
아직 이거 막 완성본 아니야.
오늘 공개?
아, 완성본이 아니야. 오늘 그래서 비니 쓰셨구나.
맞아요, 완성본 아니에요.
오.
네, 지금까지 멤버들과 함께 이번 싱글 Fame의 Spotlight 포인트를 알아보았는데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명성이 아닌 사랑과 공감이라는 메시지를 담은 타이틀곡 Fame을 포함해서
수록곡 Something's in the Water, Stick Like까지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저희 RIIZE에게도 많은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멜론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